사이즈가 딱 발을 뻗고 침대를 두면은 문을 열 수가 없는 구조라서.
<laughs> 마법부에서 일하는 일 되게 많이 쌓인 마법부 직원 컨셉이거든요. 중동 쪽에서 일을 하셨어요.
우와!
<laughs> 네, 맞습니다.
문지르면 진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 전국 내방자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집 제티라고 합니다. 네, 오늘의 방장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솔섬이라고 합니다.
일단 저희 지금 포즈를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공간이 굉장히 작고 소중한 공간입니다.
<laughs>
여기 몇 평인가요?
그렇습니다. 일 점 오 평입니다. <laughs>
일 점 오 평이 얼마나 좁은지 체감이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몸소 보여드리자면은 아바다리 하면 이렇게 이렇게 하는 공간이고, 누울 수 있나요?
이렇게. <laughs>
여기?
아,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이렇게 대각선으로 누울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작은 공간인데 어떤 컨셉으로 어떻게 꾸미셨는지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제 방은 홍콩 레트로를 무드를 가득 담은 방입니다.
어? 왜 홍콩 레트로 무드로 꾸미셨어요?
어, 제가 여기에 이제 들어왔을 때 체리 몰딩이 가득한 집이었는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것들은 또 미드센추리 가구들이었거든요. 그래서 미드센추리 가구와 체리 몰딩을 어떻게 활용해 볼 수 있을까 했을 때 홍콩 무드가 정답으로 나왔습니다.
원래도 홍콩 영화를 좋아하세요?
어, 원래는 그냥 안 좋아했는데.
<laughs> 반전으로 좋아하시진 않았던 거네요.
<laughs> 네, 여기에 어울리는 걸 찾아보느라고 홍콩 영화랑 이제 인, 뭐 핀터레스트의 레퍼런스를 굉장히 많이 찾아봤는데 너무나 마음에 들고 제 스타일이어서 그 감성으로 꾸미고 있었습니다.
그럼 여기 일 점 오 평에 월세는 얼마인가요?
부모님이랑 같이 살아서 빵원입니다.
월세는 빵원인 공간인 거죠?
네.
너무 좋네요.
네.
그러면 공간을 한번 본격적으로 구경하러 가볼까요? 전국 내방자랑!
내 방자랑! 환영합니다.
와, <laughs> 어, 이런 것도 준비해 주셨어요.
<laughs> 와. 네.
그럼 여기 이제 가족분들과 함께 쓰는 공간에 여기가 이제 솔섬님 공간인 거죠?
네. 맞습니다. 네.
<gasps> 우와, 너무 예뻐요.
짜란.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laughs> 이 공간을 진짜 빈틈없이 활용하셨네요.
<laughs>
일 점 오 평 공간을 활용하는 자, 세 가지 방법. 이쪽이 침실, 여기가 이제 홈카페, 여기가 일하시는 공간, 작업 공간인 거죠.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럼 첫 번째 침실부터 한번 소개를 해볼 건데, 토퍼를 활용하시는 거잖아요.
<laughs> 네. 네.
공간이 좁아서 토퍼를 들이신 거죠?
어, 매트리스가 들어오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공간이 돼버려서 매트리스를 빼고 토퍼를 활용하게 되었습니다.
보면은 여기에 토퍼를 두실 수밖에 없었던 게 여기에 침대가 들어오면은 여기 문을 열 수가 없는 사이즈예요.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사이즈가 딱 발을 뻗고 침대를 두면은 문을 열 수가 없는 구조라서 토퍼가 최선의 선택이셨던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네. 맞습니다. 이게 토퍼도 사실 이거 깔아놓으면은 밖에서 문 못 들어오시거든요.
아, 그래요? 한번 깔아봐 주시겠어요?
네. <laughs> 토퍼가 누우면 네, 이렇게 <laughs> 또 알맞는 공간입니다.
<laughs> 어, 되게 아늑해 보이시는.
네, 여기 잠 진짜 잘 와요.
아, 그래요?
네.
이렇게 끄고 여기서 노래 틀어놓고 이렇게 누워있으면은 너무 좋은 휴식터입니다.
와, 여기 딱 머리 위에서 노래가 흘러나오면 너무 좋겠어요.
네, 맞아요. 잠자기 전에 다이어리 쓰는 걸 되게 좋아해요.
네.
등을 켜놓고 불 다 끄고 여기서 누워서 다이어리를 쓰던가 이 공간에 아이패드를 넣어서 영화를 본다던가 하는 공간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 너무 좋네요.
네.
여기가 좁지만 오히려 그런 약간 어렸을 때 막 좁은 공간 들어가고 싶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 이불 이렇게 덮어서 의자에 맨날 아지트 같은 느낌, 딱 그 느낌이 들어요.
맞아요. 이불 텐트 만드는 거. 방이 좀 좁은 편인데 공간 한 가운데 이렇게 랙을 두신 이유가 있나요?
어, 일단은 이런 큰 가구가 중간에 막아줘야 공간을 분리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제가 가벽을 세울 수 있는 정도의 평형이 아니어서 최대한 있는 가구로 표현을 해봤고, 요게 철제인 이유는 이제 제가 미드센추리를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쇠테리어에 굉장히 관심이 많아서 어쩔 수 없이 쇠입니다.
아, 공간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
<laughs> 네. 어우, 감사합니다. <laughs> 선반 아파트라고 부르고 있거든요.
<laughs> 여기 뭐라고 하셨죠? <laughs> 왜 선반 아파트예요?
그래서 이게 <laughs> 층별로 사는 사람들이 다르듯이 이 층별로 사는 소품들이 다른 거라서 선반 아파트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일, 이 층은 그냥 짐을 보관하는 제 잡동사니와 막 화장품, 그다음에 카메라들 뭐 이렇게 보관하고 있는 장소예요.
아, 여기.
그래서 이쪽 아래쪽은 사진에 안 나오는 진짜 생활 공간이고요.
네.
이쪽은 인센스 존입니다.
공간에 인센스를 많이 피우시나 봐요.
네, 인센스를 너무 좋아하는데 이제 또 어머니 아버지가 향냄새는 또 싫어하셔가지고 그래서 집에서 아무도 없을 때 몰래 피우거나 새벽에 좀 몰래 키우는 편이고요.
<laughs>
사 층인 쇼룸이라고 불리는 공간인데요. 어, 이제 여기는 뭐 소품 하나를 바꾸면은 확확 분위기가 바뀌어서 쇼룸이라고 부르고 있는 공간입니다. 얘는 제 메인 식물인 덕구리난입니다.
덕구리난?
네.
덕구리난이 원래 이름이에요?
어, 네, 덕구리난 혹은 독구리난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이게 얘가 자라면 자랄수록 그 독구리 술병처럼 자란다고 해가지고, 네, 그래서 덕구리난입니다.
이름이 너무 귀여운데요? 아, 도쿠리. 어? 이것도 되게 레트로하네요?
네, 요것도 싸게 주고 산 <laughs> 플라스틱 레트로 화분인데요. 요 감성을 딱 보자마자 아, 이거다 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여기는 타이핑하는 거?
네, 요거 블루투스 키보드인데요.
키보드? 네.
그냥 보여지는 게 예쁘면 좋으니까 일단 이렇게 꾸며놨습니다.
왜냐면 여기가 들어오자마자 바로 보이는 존이기 때문에 조금 더 신경 써서 예쁜 소품들을 올려놓으신 거네요.
네, 맞습니다.
저 안쪽에 있는 상추 같은 건 뭐예요?
아, <laughs> 요거는 또 이제 제 최애 식물인 춘봉철화라는 식물인데요.
<laughs>
<laughs> 이름도 홍콩스러운 친구예요.
네.
그래서 이 친구는 선인장인데요. 빨간색이 있는 게 되게 마음에 들어서 데리고 왔고, 얘가 지금 춘봉철화 이 세예요.
네.
일 세가 있었는데 물을 너무 많이 줘가지고 과습이 걸려버린 거예요.
<gasps> 네.
그래서 이 친구를 새로 데려왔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식물도 홍콩스러운 거를 찾으셨어요?
지나가다가 트럭에서 이제 식물 파는 데 있잖아요. 그런 데에서 딱 봤는데 눈에 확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저거 내 거다 하고 데려왔었어요.
요 화분을 요 커피통을 활용하셨네요.
어, 네. 제가 재사용하는 거를 좀 좋아해서 이 커피 캔도 그렇고 이렇게 맥주 캔도 따가지고 위에 수경 화분이나 이렇게 화분 커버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재사용하는 걸 좋아하신다고 했는데 왜 재사용하는 걸 좋아하세요?
네. 어, 일단 환경에 좋은 거는 원래 생각하지 않았었고요. <laughs> 그냥 <laughs> 네, 그런 이유는 아니었는데 그냥 캔이 예뻐서 이걸 한번 했더니 맥주 캔도 한번 따볼까 해서 맥주 캔도 활용하고 이렇게 됐습니다.
<laughs> 아, 생각보다 그런 이유는 아니었네요? 오, 너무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뭔가 의도하진 않았지만 지구도, 지구도 지키고 방도 되게 레트로하고 예뻐 보여서 너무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
음. 네. <laughs> 지구도 지키는. 네. 음, 네.
오, 육 층도 있네요.
네, 사실 오 층도 쇼룸 정도로 보시면 되는데 약간 연결돼 있는 공간이라 복층 정도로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여기도 이제 페이크거든요.
네, 어, <laughs> 페이크북인가요?
페이크, <laughs> 페이크 제품입니다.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열리지 않고 그냥 상자인데요. 요거는 진짜 책이고 <laughs> 그래서 예쁜 책들 그냥 이렇게 올려놓는 용도고, 요 램프는 저희 아버지가 옛날에 이제 중동 쪽에서 일을 하셨어요.
우와. 우와! <laughs> 문지르면 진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 맞습니다.
홍콩에 유럽 한 스푼, 중동 한 스푼, 전 세계 대통합 방이네요.
중동 한 스푼. <laughs> 그럼요, 그럼요. <laughs>
펜트하우스에는 잘 손에 가진 않지만 이렇게 좀 보관할 것들 이렇게 놓으신 거군요.
네, 맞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이쪽은 어떤 공간인가요?
아, 여기는 이 일 점 오 평 방의 거실 같은 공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나름 야무지게 거실도 만드셨네요.
그럼요.
<laughs>
<laughs> 네, 여기는 홈카페 존으로 꾸며놓은 곳이에요. 그래서 커피 만들 수 있는 커피 머신이랑 각종 음료수를 담을 수 있는 잔이랑 그릇들 준비되어 있고요.
근데 창문도 되게 레트로하게 꾸미셨네요.
근데 빈 공간이다 보니까 좀 꾸며야겠다 싶어서 창문 꾸미기를 했습니다. 여기는 일단 새마을금고에서 받아온 한국의 레트로를 표현해 본 달력을 메인으로 걸어놨고, 요게 이제 또 홍콩 감성의 킥입니다. <laughs>
진짜 이 오두발 하나 있으니까 되게 사는 것 같아요.
네, 요게 없었을 때는 그냥 여기도 다 체리, 체리 색깔 창틀이어가지고 약간 볼품 없었는데 요걸 발을 하나 다니까 확 레트로해지는 분위기가 있는 것 같아요. 홍콩 분위기를 내기 위해서 요렇게 싱아 병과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싱가포르에 갔던 친언니가 사준 맥주 초콜릿입니다. 사실 요게 초콜릿이라 먹었어야 됐는데 먹지 못하고 놔뒀습니다.
네. 이거 먹기 너무 아까운 초콜릿이네요.
음, 너무 귀엽죠. 네.
이게 또 빨간색 포인트가 들어갔고 이렇게 한자도 써있으니까 공간이랑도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저 램프도 많이 눈에 띄는 것 같아요.
아, 요 조명은 제가 홍콩 분위기를 딱 생각하자마자 당근에서 얻어온 애입니다. 오천 원이고요.
와, 이거 오천 원이에요?
네. 네.
완전 비싸 보여요.
맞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서 데리고 온 건데요. 이게 원래 스튜디오에서 사용을 하다가 고장이 나서 그냥 오천 원에 소품용으로 가져가실 분 구해요 이런 거였어요. 집에 와서 좀 고쳐보니까 어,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오, 메인, 메인 조명이네요.
네, 메인 조명이에요. 이게 홍콩 분위기를 다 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laughs>
여기도 포스터가 되게 많고 또 녹음기가 눈에 띕니다.
네. 아, 네. 쟤도 고장난 카세트인데 너무 귀엽잖아요.
너무 귀여워요.
생김새가 너무 귀여워요.
이거 요거.
그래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아이템들을 되게 잘 모으시네요.
네, 요런 조금 짜잘짜잘한 아이템들이 모여서 큰 걸 만든다고 생각을 해서 좀 디테일을 중시하고 있습니다.
신기한 거 하나가 있는데 저 선반이 공중부양에 있어요.
네. 아, 네. 이제 옛날에 주방에서 사용하던 네, 주방용 건조대 같은 겁니다.
오!
거리용 선반인데 요게 이제 어머니가 필요 없다고 하셔가지고 방에 드렸고요.
오, 너무 좋네요, 저거.
<laughs> 네. 그리고 요거는 제가 북타워인데 다이소 그릇 정리되고 여기 지금 S자 고리를 걸어서 책을 빼서 보여드리면 요렇게.
우와!
네.
아, 여기 그 그릇 걸이대를 S자 꼬리에다 해가지고 창틀에 거신 거네요?
네. 맞습니다.
우와, 너무 좋다, 이거.
네. 요 방법을 인스타에서 보고 약간 따라 만들어야겠다 해서 따라 만들었는데 너무 생각보다 탄탄하더라고요. 그래서 책 크기만 맞으면 아주 탄탄하게 이 화분까지도 올릴 수 있습니다.
네. 공간이 좀 작다 보니까 책을 둘 공간이 되게 애매한데 벽 걸이형 아이템들 활용하는 건 너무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 하나 또 귀엽다고 생각했던 게 <laughs> 여기 <laughs> 저 쌓여있는 책으로 눈사람을 만드셨어요.
네, 아. <laughs> 네. 네. 맞습니다. 아, 원래 이게 작년쯤부터 책으로 눈사람 만드는 게 굉장히 유행을 하더라고요.
네, 이거 어떻게 만드는 건지 만들어봐 주실 수 있어요?
네. 네, 아, 이게 일단은 하얀색 책들을 준비를 해주시고요.
네.
몸통이 되는 부분을 여기 작은 거 하나, 그 다음에 큰 책들을 좀 모아서 이렇게 동그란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요.
쌓아서. 네.
그리고 중간에 제일 작은 책을 이렇게 올려놓고, 요게 다이소에서 산 반려동물 목도리예요.
네.
약간 작아서 철사로 연결해가지고 요렇게 걸어놨습니다.
아.
그 위에 또 조금 더 큰 책을 올려서 얼굴 모양을 만들어주시고, 그다음에 모자를 검정색이나 색 있는 책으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우와!
요거 검정색은 그냥 검정색 종이 잘라서 붙인 거고요. 얘는 그 인덱스 요, 네, 요 스티커에 주황색을 떼서 붙인 겁니다.
아, 요거, 요거, 요거 붙이신 거죠? 우와, 너무 귀여워요.
<laughs>
<laughs> 이거 너무 아이디어 좋네요. 전 처음 봤어요, 이런 거.
아,
이렇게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충분히 낼 수 있는 거죠.
네.
이제 거실에서 넘어오면 세 번째 공간인 테이블 공간이 있는데요. 여기도 한번 소개해 주세요.
네, 여기는 제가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공간이라서 최대한 많이 바꾸고 항상 이벤트성으로 하고 싶은 걸 하는 편인데요. 지금은 제가 해리포터의 오랜 팬이라서 해리포터를 한 번쯤은 해보고 싶다 해서 지금 꾸며놓은 상황입니다. 여기서 다이어리도 쓰고 필사노트도 쓰고, 네, 필사노트도 쓰고 있습니다.
필사? 우와.
지금 이 컨셉이 마법부에서 일하는 일 되게 많이 쌓인 마법부 직원 컨셉이거든요.
아, 여기 컨셉이 그거예요?
네네. 그래서 그 쌓인 서류들을 표현을 해놨고, 제가 호그와트 출신이라는 것을 이제 표현하기 위해서 호그와트 인장을 달아놨습니다.
<laughs> 호그와트, 호그와트 인장 여기.
네.
<laughs> 아, 요렇게 슬리데린 가운도 입고 와주셨는데 이 책상 위에도 아이템이 굉장히 많은데 한번 소개해 봐 주실까요?
안녕하세요. 네. 네. 네, 일단 요게 이제 해리포터 신비한 동물 사전에 나오는 그 트렁크예요. 그래서 그 트렁크 틴 케이스를 제가 구매를 해가지고 이렇게 올려놨고요.
<laughs>
요게 다이소 도마꽂이인데 이제 책상에 가져와서 잘 쓰는 다이어리 꽂이로 쓰고 있습니다.
우와.
이쪽은 오로지 해리포터 감성을 위해서 꾸며놓은 공간인데요.
네.
여기 이제 영국에서 사온 빅벤 저금통이에요.
네.
그래서 저금통을 뒤에 두고, 그리고 얘는 그 해리포터의 불의 잔이라는 편이 있어요.
네.
거기에 이제 디퓨저를 담아서 놨습니다.
우와.
네. 그래서 <laughs> 네, 살짝 벗겨졌는데 어쨌든 여기 디퓨저를 놨고, 그다음에 지구본을 하나 놨습니다.
진짜 컨셉에 진심이시군요. 원? 와, 이런 하나하나 디테일이 장난이 아니네요.
이 디테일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좀 신경을 많이 쓰는 편입니다.
진짜. 슬리데린 감성에 까마귀 깃발.
네. 아, 그렇습니다. 잉크를 찍어본 적은 없으나 굉장히 예쁘죠? 디테일이 생각보다 괜찮아서 그냥 꽂아놓는 용도로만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놓고 있습니다.
언제든 호그와트 갈 수 있는 티켓과 입학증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갑자기 여기서 갑자기 확 모던해집니다. <laughs> 확 모던해지는데요.
<laughs> 갑자기 모던해지는.
이 마우스가 진짜 특이한데 마우스가 투명 마우스예요.
<laughs>
이런 거 너무 아이템 신기한데 이거 뭐예요?
네, 요 마우스 안에 있는 내용물이 다 보이게끔 디자인이 된 애예요. 그래서 이렇게 불도 들어온답니다.
오, 누르면 이렇게 불이 들어오는 그리고 이런 아이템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이런 거. 애플 펜슬도 크레용입니다.
네. 네. 요거 아이패드 거치대거든요.
네. 네.
라라밤이라는 데 제품인데 가격대가 육만 얼마인가 그래요.
네.
육만 원? 그래서 너무 고민이 많았는데 진짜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이게 노트북에 사이드카로 사용을 해요.
네.
요 패드 연결하면은 여기서 바로 연결이 됩니다.
오!
그래서 확장 모니터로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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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네.
이게 자석인 거죠?
네. 이게 돌아가기도 하고 약간 자석이 생각보다 강해서 이게 탁 붙어요.
오. 오.
첨단 기술을 사용하는 마법부 직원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전국 내방자랑! 이렇게 공간을 한번 다 둘러봤는데 이 작은 방에서 이렇게 많은 콘텐츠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근데 사실은 공간이 좀 좁고 약간 부모님이랑 같이 사는 집이다 보니까 안 꾸밀 법도 하잖아요. 그냥 있는 곳, 그냥 방인데 이렇게 막 애정을 들여서 약간 꾸미신 이유가 있나요?
음. 음, 제 취향을 알아가는 과정이었던 것 같아요. 이게 어, 꾸미다 보니까 이게 내 취향이네? 꾸미다 보니까 어, 이것도 내 취향이네? 어, 이건 내 취향이 아니었네? 이런 걸 되게 명확하게 알아가는 과정들이 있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꾸미는 거에 조금 더 애착을 가지고 꾸미고 있습니다.
보통은 본가에서 살다 보면은 공간 꾸미는 걸 되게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약간 그런 분들한테 해주실 수 있는 조언이 있을까요?
음. 공간이 주는 힘이 진짜 커요.
그래서 나만의 공간이 있다는 게 굉장한 힘이 되고 또 집에서 내가 원하는 걸로 만들어진 공간 안에 또 들어온다는 게 느낌이 또 다르거든요. 그래서 막 바꿔서 리모델링해서 하시려고 하지 않아도 충분히 자신의 취향을 살려서 만들 수 있는 공간들이 있으니까 자기의 취향을 찾아가는 과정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뭘 좋아하는지를 아는 게 되게 중요하겠네요.
음, 네, 맞아요. 근데 모른다는 걸 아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나 뭐 좋아하는지 몰라 했는데 이거 놔보니까 어?
어.
좀 마음에 들어. 근데 저거 놔보니까 더 마음에 들어. 이렇게 하는 그 과정들이 있어요. 또 즐겁거든요. 되게 행복한 일인 것 같아요. 내가 싫어하는 것을 알고 내가 좋아하는 것을 아는다는 게. 그래서 그 과정을 찾아가는 것도 방꾸미기의 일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처음부터 완벽하게 하려고 하기보다 조금 조금씩 넓혀가는 게 되게 중요한 거네요.
네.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이 공간이 솔섬님한테 주는 의미가 있을까요?
음, 이 방은, 어, 저한테 행복을 찾는 공간입니다. 이 방에서 내가 내 취향을 찾아가면서 행복하다라는 기분을 되게 많이 느낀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다른 분들이랑 소통도 하면서 그들의 행복도 내가 알게 되는 것 같고 그 막 되게 만족스럽잖아요. 그런 것들을 보는 것도 되게 저도 행복하다고 느끼거든요. 그래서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것이 저희 방입니다.
자, 그럼 오늘 방자랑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곳은 서울 도봉구에 있는 무수골이라는 공기가 아주 좋은 동네입니다. 부모님이랑 살아서 빵원입니다. 일 점 오 평 공간을 네 개로 쪼갠 야무진 공간입니다.
자, 이 중에서 여러분의 기억에 남았던 자랑은 무엇인가요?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놀러와도 되나요?
그럼요.
네, 또 놀러 오겠습니다.
<laughs> 또 놀러오세요.
또 놀러 오겠습니다.
<laughs>
네, 다음에 또 놀러 오겠습니다. 안녕!
안녕.
혹시 최애 주문 있으세요?
루모스를 제일 좋아하긴 했어요. 빛 내는 주문인데 아이폰에서 루모스 이렇게 하면은 후레쉬가 켜져요.
네. 아, 그래요?
네.
몰랐어요.
시리야. 네. 루모스. 이렇게 됩니다.
오.